여기 뭐가 있습니다. 우와, 우와, 유, 이거 뭡니까? 저기 무슨 하얀 오리가 흘러옵니다. 오리배. 아, 저 해변에서 놓쳐갖고 흘러왔나 보네. 아, 오리가 아니고 양인가 보네, 양. 아, 쥐치네, 쥐치. 아, 엄청 큰 쥐치입니다. <laughs> 우와, 대형 쥐치. 우, 저 또라이모네, 또라이모. 한치 두 마리 겟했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너티비입니다. 지난 30년 동안 캠핑을 즐겨왔는데요. 많은 텐트 바꿈질과 카라반 그리고 캠핑카까지 전국 일주를 하며 방방곡곡 300여 개의 캠핑 장소를 포스팅하고 있습니다. 블로그에 포스팅하다가 이제 유튜브 영상으로 바꾸었는데요. 앞으로도 전국에 무료 입장이 가능한 캠핑 장소와 여행 장소를 올릴 예정입니다. 물론 구독은 무료입니다. 무료 여행 캠카에서는 무료로 입장이 가능한 캠핑 장소라든가 여행 장소, 드라이브 코스 이런 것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지도 베이스로 확인이 가능하세요. 수도권이라든가 각 지역별 내가 원하는 지역을 선택해서 보시면은 실질적으로 검증된 것들만 등록이 돼요. 정말 좋은 무료 여행 장소를 정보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진정한 캠퍼는 쓰레기를 버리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여행을 통해 힐링도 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슬기로운 문화여행을 만들어갑니다. 캠카.
마을 어장 개방. 예, 제주도 전 구역이 마을 어장으로 채취나 이런 게 다 금지되어 있습니다. 벌금이 뭐 300만 원 이상 문다고 되어 있는데요. 아, 여기는 제주도에서 딱 두 곳이 오픈된 곳 중에 그 중에 한 곳입니다. 아, 지금! 여기 뭐가 있습니다. 우와, 우와, 유, 이거 뭡니까? 우와, <laughs> 이야, 이거 보세요. 소라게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많습니다, 소라. 와. 또 하나 들었더니 이렇게 많은 소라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이야. 여기 보면 성게도 있네요. 우와, 성게도 엄청 많은데요? 우와, 오주도 하나 잡은 거예요? 우와, 우와, 찾다, 찾다.
네, 제주도에 있는 <laughs> 마을 어장, 특히 어디를 가도 해루질은 다 불법입니다. 그래서 아까 그 해루질 체험만 하고요, 바로 방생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뭐 소라를 손맛을 봤으니까 입맛은 봐야 되겠죠? 네, 농협 하나로 마트 가면 소라 까진 게 있습니다. 소라 까는 거로 일단 <laughs> 자급자족을 해보겠습니다. 자, 손맛 보고 입맛 보고, 자, 하나로 마트로 고고고.
오, 소라다.
소라, 소라. 오, 소라.
시작합니다. 저게 무슨 하얀 오리가 흘러옵니다. 오리배? 아, 저 해변에서 놓쳐갖고 흘러왔나 보네. 아, 오리가 아니고 양인가 보네, 양. 오늘은 양하고 낚시를 즐겨야 되겠네요. 뛰는데 뭘까요? 아, 쥐치네, 쥐치. 아, 엄청 큰 쥐치입니다. <laughs> 우와, 대형 쥐치. 이야, 쥐치 먹을 만한 게 올라왔습니다. <laughs> 딱 먹을 만하네, 쥐치. 이야, 쥐치. 우. 와, 쥐치가 이 정도면 딱 먹을 만한 사이즈 나왔습니다. 와, 이거 뭐야. 이거 입걸림도 아주 딱 잘 걸렸네. 와, 입질도 아주 딱 잘 걸렸네. 수심도 딱 적당한가 봅니다. 이제 들물 들어오니까 조금씩 수심 높여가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야, 제주도 쥐치. 이야, 맛있게 먹어야 되겠습니다. 이거 저 밑에 껴버렸네. 아이 참. 어느 쑥 들어버리네. 그러면 안 되는데. 쥐치 살리다가 야 내가 죽겠다 이놈아. 자, 오늘도 2호찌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에스테. 밤만 되면 오랭이가 올라옵니다. 오랭이가. 이야, 지렁이 아주 통째로 삼키려고 그랬네. 자, 오랭이 손 빠서 고맙다. 제주오랭이 잘 가라. 해야 되겠네요. 야, 테트라포트 쪽에 와, 제주 조사들 엄청 많습니다. 와, 밤 되니까 엄청 많이 들어와서 야행 낚시 하시는 것 같네요. 한치 낚시 잡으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한치. 와, 야행으로 딱 한치 한 수 올리셨습니다. 찌들이 많습니다. 하늘에는 뱅이가 떠 있고 앞에 북두칠성이 떠 있습니다. 와, 북두칠성이 앞에 별도 보이고 찌도 많이 보고요. 이야, 바다에도 별이 있고 하늘에도 별이 있네. 우와, 오, 날씨 좋네요. 큽니다. 잽니다, 잽니다. 우와, 우와, 우와. 오, 자, 하나, 둘, 셋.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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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어이, 뭐야, 걸린 거야? 어이, 크다. 비키세요, 비키세요. 뭐냐? 아, 또 보고 새끼네, 씨. 또라에몽이다, 또라에몽. 아, 비키세요, 그쪽 떠버리게. 하나, 둘, 셋.
어이구, 비기시래니까. <laughs> 아까부터 계속 비기시래니까 안 비기. 또라이몽, 또라이몽.
아, 이거 뭐구나.
보고. 예, 드실래요? 아니, 여기 제 집은 복어 좋아하시는 분 또 많더라고. 우, 저 또라이몽이다, 또라이몽.
세다.
또라이몽. 와. 복어 엄청 큰 나왔습니다. 어제 복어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한치하고 물물 교환했는데 오늘 안 계신가 보네. 우와. 야, 그거 깜짝깜짝하더니 결국은 뽀고였네, 뽀고. 에이씨. 응? 도미 올라야지 이게 뭐니 이거. 어휴, 또 엄청 커요. 뽀기. 어이구, 뽁뽁뽁뽁뽁. 뽁뽁뽁. 에이구야, 제주복입니다. 제주복. 아, 너무 깊숙이 삼켜갖고 바늘 잘라야 되겠습니다. 아, 이 바늘 입에 물고 있어도 누면은 자동으로 바늘을 뱉어내서 살 수가 있습니다. 자, 또라이몽, 오늘은 너 먹고 싶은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놔줄게. 예, 잘 가라. 야, 이거 찝어지지도 않습니다. 자, 또라이몽. 자, 잘 가라. 손 빠져서 고맙다. 이자자자자자. 그 앞에서 깐짝깐짝 하더니 한 세 번 내가 기다렸거든? 그러니까 물더라고. 아, 진짜 씨, 복어 새끼들 입질 깐짝깐짝하자. 야가. 자, 들어갑니다. 아, 딱 앞만 봐도 또 복어 같습니다. 또 입질이 또 톡톡 까고. 자, 입질, 입질, 입질. 쑥 들어가야 되는데. 자, 하나, 둘, 셋. 아이고, 또 복어네. 딱 보니까 입질이 쑥 들어가야 되는데 깐짝깐짝하고 삼키질 않습니다. 자, 깊숙이 삼켜라. 네, 오늘 쥐치하고 복어 3자 이상, 예, 두 마리로 손맛 봤고요. 일단은 이제 여기 한치 낚시를 많이 하시는 것 같으니까 에깅으로 한번 한치를 꼬셔 보겠습니다. 네, 일단 갈색을 한번 시작을 해보고요. 위에 전자찌를 달아가지고 어디쯤 올 수 있나 확인할 수 있게 던지고요. 그리고 색깔은 밤의 색깔이 어느 게 잘 먹나요? 이따 바꿔 퍼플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Jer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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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rking. 고등어가 안 먹어서 색깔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퍼플 타이거로 한번 볼까요? 퍼플 타이거? 네.
퍼플 타이거로 한번. 이거 소리도 납니다, 이거. 와, 이거 소리 나서 좀 액션이 저도 좀 괜찮을 것 같네요. 와, 달이 오늘 엄청 밝습니다. 와. 자, 퍼플 타이거로 한번 하겠습니다. 소리 나는 거로. 네, 3.5, 3.5로 한번 던져볼게요. 캐스팅. 어이구, 어디다 던지는 거? 아이고, 이게 뭐요? 발광을 한번 시켜주고요. Jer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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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rking. 자, 한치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우와, 맛있겠죠? 이따 같이 먹어요. 한치. 이야, 한치 맛있겠네, 한치. 우와, 한치가 올라왔습니다. 와, 여기 한치철이네요, 한치철. 자, 다시 한번 캐스팅합니다. Jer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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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rking. 자, 역시 퍼플입니다. 우와, 한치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한치. 이야, 오늘 맛있겠는데요? 머리 따고 내장 따고, 자, 그리고 지느러미 따고, 예, 모주도 이제 잘하네요. 예, 오늘도 쥐치 회를 먹겠습니다. 한치 두 마리 get했습니다. 와, 맛있겠네요. 오늘도 한치를 먹어야 되겠네요. 네, 낚시의 마무리는 깔끔히 되는 거죠. 여기에 뭐 있나? 이 안에 뭐 넣어놨어? 그냥 싹 버려버릴 뻔했네. 자, 낚시의 마무리는 깨끗한 청소. 자, 청소를 합니다. 한치 회하고요. 그리고 아까 농협에서 사온, 예, 왕소라하고 같이 먹을 예정입니다. 아, 쥐치는 오늘 너무 많아서 튀는 건가요? 아, 쥐치 아까 잡은 쥐치는 여기 아직 대기 중입니다. 네. 네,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쥐치 회가 되겠습니다. 네. 우와, 점점 점점 푸짐해지고 있습니다. 자, 완성됐습니다. 농협에서 사온 소라, 왕소라는 저기 해루질 체험만 하고 다 방생했고요. 그리고 아까 한치에 두 마리 했고요. 그리고 이건 쥐치 한 마리, 사자 쥐치 한 마리 잡아서 한번 회를 쳐봤습니다. 자, 오늘 푸짐하죠? 야, 오늘 맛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맥주를 한 잔 먹어야 되겠죠? 일단은 이따가 소주는 이따가 많은 거 하고.
자, 일단 왕소라 한번 먹어볼까요, 먼저? 자, 한 잔 드세요. 마치 고기 버섯 맛이 납니다. 이야, 맛있네요. 정말 맛있네요. 소스 없이 본연의 맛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자, 쥐치에 바로 잡은 쥐치에 바로 먹는 회쳐서 먹습니다. 우와, 우와, 돌돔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이게 쥐치가. 자, 그리고 금치로 불리는 금치, 금치로 불리는 한치. 예, 한치가 요즘 금치랍니다. 와, 엄청 비싼 거 두 마리 잡았습니다. 예, 바로 잡아서 바로 먹겠습니다. 이야, 이 소리 들어보세요. 이야, 금치. 왜 금치인지 알겠네요. 식감, 맛, 이야, 다 삼박자가 고루 다 밸런스가 맞은 그런 맛이네요. 자, 다음에도 바로 잡아서 바로 먹는 자급자족 프로젝트는 계속됩니다.